이게 요즘 유행한다는 카트 아님? 맞아, 카트 투 드리프트. 계속 뒤에서 노려지고 있는데 뭔가 거기서 거기란 느낌이라서 <laughs> 재밌어, 실력이. 막 잘하는 사람들이랑 막 두드려 맞으면서 하지 않으니까 재밌더라고. <laughs> 어제 다 같이 할 때는 꽤 빡셌는데. 물론 지, 지금도 빡세긴 한가? 우리 팀이 일 등이면 된 거 아님? <laughs> 응, 방어. 응, 바나나. 응, 방어. 응, 내가 일 등. <laughs> 팀은 꼴등이야? 아, 그렇네? <laughs> 아까 일 등이었는데, 쟤. 내가 이겨줬다. 스피드 스쿼드. 여기선 내가 두드려 지는 걸 볼 수 있을 것이다. 원래랑 그 드리프트 하는 느낌도 완전히 다르다, 뭐 그러더라고. 나는 원래 걸 그렇게 많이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. 에. 뒤에서 뭐가 쫓아온다. 호이. 응?
응, 아니야.
아, 미친! 아, 또 여기 빠졌어. 미친 틈새 저거 또라이야. 아, 아까 잘 돌았는데 킹받네. 저 이런 게임은 못해요. <laughs> 카트는 잘하는 스타일이 아님. 마리오 카트는 많이 했는데 <laughs> 아니, 그 어렸을 때 그 카트라이더 막 유행할 때 있잖아. 그때 딱 한 번 켜봤다? 근데 차가 존나 지멋대로 움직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음, 안 되겠다 이러고 바로 껐어. <laughs> 그 이후로 카트 안 했거든. 이 집 왜, 왜 이따구로 생겼노? <laughs> 왜, 왜 이따구로 생겼냐? 내가 방금 뭘 본 거냐? 냐! 잠깐만. 와, 나 맵살 보라고만. 아! 방금, 방금 거 살해, 살인 아님? 살임? <laughs> 나 살인, 살인. 야, 나는 <laughs> 게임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맵이 별로 없는 줄 알았더니, 씨. 게임이 나를, 나를 걱정해서 맵을, 맵을 살살 준 거였구나. 아, 니네가 이겨. 니네가 이겨줘, 빨리. <laughs> 빨리 이겨줘. <laughs> 아, 라이선스 따면은 차 생기는 거야? 아, 그런 거야? 다 어디서 차를 나나 했더니 라이선스 해봐야겠네. 숨 돌리기로 하려 그랬더니 그냥, 그냥 개꿀잼 하고 있네, 나. <laughs> 개, 개꿀잼 게임 하고 있네. 뻥. 달리다 보면 달려지겠지? 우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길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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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맵을 보아라. 맵을 보아, 우쿠쿠. 맵을 보아. 맵을, 맵을 보아. 맵을 보아, 우쿠쿠. 이게 어떤 꼬라지로 생겼는지 맵을 보란 말이야. 광산 카트 타고 이거밖에 못하나, 우쿠쿠. 나 부터 끊었어, 씨발. 우와, 우와, 잠깐만. 짜! 봤어? 우린 글렀어. <laughs> 어제도 재밌었지만 <clears throat> 진짜 이, 이 정신 나간 못함이 재밌는 게임도 오랜만이야. 이게 못해도 게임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니까? 그래야 게임이 재밌다니까. <laughs> 아니, 내가 니 보고 싶어서 뭐냐고. <laughs> 달렸더니 몸이 뒤로 돌아가는 걸 어떡해, 어? 아, 알겠다. 나 드리프트 할 때 직진 누르고 있어서 도는 건가? 아닌가? 직진을 안 눌러서 도, 안, 아. <laughs> 모르겠다. 왜, 왜 뒤로 돌아버리는 걸까? 여기 아니야. 여기 아직 드리프트 아니야. 제기랄. 나랑, 나랑 몸싸움 해보자는 거야, 이 자식아. <laughs> 이게 우리끼리 순위 싸움 하다 보면은 우리끼리 싸우고 싶어지고 그런, 그런 게 있어. 이건 뭐야? 왜, 왜, 왜? 안 된다. 안 된다. 고맙다. <laughs> 나 밥 먹어야 돼.